아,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도 시원하게 한번 시작해보자.
야, 우리 형님 진짜 배꼽 시계 마냥, 배꼽 시계 마냥 일곱 시 정각에 들어오시는 우리 바지노TV 반갑습니다.
오늘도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, 형님들. 가보자, 가보자. 에이.
안녕하세요.
오늘도 막 깔끔하게 고마쉐리 잡아봅시다.
<laughs>
와이카는겨.
자, 기분 좋게 나왔습니다.
와각하는겨. 혼자 뭐 실실 웃고 와이카입니까?
<clears throat> 어떤 게요? 뭐가 문제인가요?
뱅이죠, 이거.
어떤 게 문제일까요?
혼자 왜 자꾸 실실 웃나요?
왜, 아, 왜 혼자 실실 웃냐고요? 정신이 나갔거든요.
많이 아파 비네요.
자, 이 점 좋아요. 그렇지, 내추럴.
나이스.
에이,
바로 내추럴 잡아왔죠.
살아있네.
바로 깔끔하게 내추럴 잡아왔고.
사사사.
뭐라카노?